샬롬! 예꿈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준비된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사랑하시는 주의 어린이에요. 우리 하나님께 나는야 주의 어린이 큰 소리로 찬양 올려드려요. 율동 준비, 할렐루야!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모든 일에 예수님께 기도하고 모든 일에 예수님께 감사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셨네. Yes Jesus, Yes Jesus, Yes Jesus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모든 일에 예수님께 기뻐하고 모든 일에 예수님께 감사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네. 예수 Jesus, 예수 Jesus, 예수 Jesus, 예수 Jesus, 예수 Jesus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셨네. 예수 Jesus, 예수 Jesus, 예수 Jesus, 예수 Jesus 말씀하셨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리 예꿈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그런 한 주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꺼야꺼야 찬양드려요. 율동 준비, 할렐루야!
나는 주님을 찬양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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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나는 주님께 기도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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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야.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야. 나는 주님을 찬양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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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나는 주님께 기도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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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야. 예수님처럼 살아갈 거야. 세상에서 가장의 빈손 기도와 기도한 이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산에서 가장 멋진 손, 기도와 기도한 이 손, 슬픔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좋으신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쁜 바이러스에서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갑니다. 언제나 부족하고 부끄러운 것 같은 내 모습이지만 변함없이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우리들도 더욱 하나님 닮아가는 사람으로 자라게 도와주세요. 다시 호치민 지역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염이 심해지고 있는데 이 땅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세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일상이 은혜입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보아라, 마음이 교만한 사람은 의롭지 않다. 그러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살 것이다. 하박국 2장 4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여기 예꿈이가 울고 있어요. 왜 울고 있을까요? 예꿈이랑 예꿈이 동생이 서로 싸웠는데 예꿈이만 혼났거든요. 동생이 먼저 예꿈이의 장난감을 빼앗아서 화를 냈는데 엄마 아빠는 예꿈이가 화를 내는 모습만 보시고 예꿈이만 혼내셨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억울할 때가 있죠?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오늘의 주인공은 하박국이에요. 하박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어요. 그런데 하박국이 큰 소리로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하나님, 제가 언제까지 부르시지 않아요? 왜 저에게 이 사람들이 죄를 짓는 것을 보게 하시나요? 하박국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했어요.
한편 이스라엘을 무너뜨린 바벨론은 우리가 제일 세. <laughs> 이렇게 으쓱으쓱 자랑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겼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하박국은 이런 이스라엘과 바벨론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이 하박국의 기도에 대답하셨어요. 하박국아, 내가 하는 말을 적어두어라. 마지막 때가 되면 꼭 이루어질 것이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쳐서 부자가 된 사람은 내가 정한 때에 무너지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나를 믿고 따르는 사람은 그 믿음으로 살 것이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바벨론은 다른 나라를 괴롭혔던 것처럼 똑같이 힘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꿈 유치부 친구들, 우리에게 억울하고 힘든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잘못한 사람은 꼭 벌을 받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라고 말씀하세요. 억울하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들을 기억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언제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예꿈 친구들 되세요. 오늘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억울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만 믿으며 살아가게 해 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늘도 큰 소리로 말씀 꼭꼭 불러보아요. 하나, 둘, 셋. 말씀 꼭꼭!
샬롬. 예꿈 유치부 친구들, 새로운 말씀을 먼저 천천히 따라서 읽어볼게요. 나는 여호와를 기뻐할 것이고 나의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하박국 3장 18절 말씀. 아멘.
자, 이제 간단한 동작과 함께 말씀을 따라서 외워볼게요. 나는 여호와를 기뻐할 것이고 나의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하박국 3장 18절 말씀. 아멘. 자, 한 번 더 따라서 해볼게요. 나는 여호와를 기뻐할 것이고 나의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하박국 3장 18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